사드 배치할 때 개소리도 빠질 수가 없죠. 그때 당시 박선원이는 사드 전자파의 유해성이 없다 라고 발표한 국방부의 주장은 허구다 라면서 사드 배치하면 거기 사는 사람들 다 전기통구이 된다고 또 선동 졸라게 합니다. 국방부 말은 뒤져도 안 믿는 사람이 지금 국방위 들어가서 국방부 자료 다 빼내는 게 진짜 종북 주사파가 국방위에 앉아가지고 군 장성들한테 갑질하는 나라, 이게 지금 대한민국 현실입니다. 이십 년 전 국정원 첩보 내용을 보면 박선원이가 문재인보다 북한 노동당 서열이 더 높다고 합니다. 어찌 보면 당연해요. 문재인은 북한 노동당 수뇌부가 조종하면 그대로 따르는 멍청한 종자고, 박선원 같은 찐 종북 주사파가 뒤에서 국민 분열 조장하면서 문재인 같은 허수아비 조종하는 거죠. 박선원 관상 보세요. 옛날에 남로당 박헌영하고 관상도 존나 비슷합니다. 근데 이런 말하면 박선원 같은 주사파들은 박헌영하고 닮았다고 하면 또 좋아합니다. 병신들이죠 그냥.